핸드폰 꺼.
잠깐만요. 저 서금제냐 서금제.
재영아, 준상이 핸드폰 좀 뺏어.
네?
재영아, 나 서금제냐 서금제야.
안 돼요.
서금제.
뭐라고 나보고 서울 가라고?
재영아, 나 서금제냐 서금제.
그러면 안 되지, 준상아.
나한테 반말하면 안 되지, 그치?
서금문제.
그치, 재영아?
그렇죠.
근데 재영이가 자꾸 나보고 방구래.
방구 그만해라.
재영아, 나 오늘 죽을래.
아, 그만해.
나 죽을래.
준상, 나 누구야?
안녕.
뭐 나보고 안녕.
잠깐만.
뭐라고 나 이거 잠 잔자라고?
<laughs> 웃깁니다.
야, 아침인데 왜 잠을 자?
<laughs> 아침에 왜 자는 거니?
뭐 나보고 코피 달라고?
아니요.
야, 너 왜 그러냐?
<laughs>
아니요. 나 아피타임.
어, 나보고 아이, 그 아이라고?
땡.
아니요.
내가 너보다 형이거든. 너 몇 살이야?
19세입니다.
케이블이 알피타임이요.
어, 나보고 케이크라고?
냉케이블이요, 냉케이블.
야, 혼날래?
저 냉케이블인데요.
어, 나보고 냄비로 때린다고?
냉케이블이요.
팡.
재영아, 준상이 딱방 좀 해.
전기. 탕.
떼치.
팡.
준상,
네?
나보고 야라고?
아니요.
아.
나 누구야?
황재원 형.
그치? 저거 넌 알지? 태영아, 태영아. 그래? 준상아, 아니 재영아.
네?
준상이 좀 나 좀 보라 그래봐.
선배님 보라고, 준상아.
재영아 죽을래.
어?
뭐라고 나보고 좀비라고?
재영아, 나 오늘 죽을래.
어?
슬퍼?
벌칙! 뭐 하는 거야? 벌칙이야, 벌칙!
재영아, 준상이 좀 나 좀 보라 그래.
어? 선배님 뭐라고 했지? 이거 벌칙이야. 알았어?
응, 재영아, 핸드폰 뺏어.
뺄 수 없습니다. 뺄 수 없어요.
야, 준상, 너 내 말 안 듣지?
응?
원장님 불러?
완전히 부르세요. 알았습니까?
원장님 불러?
안녕?
그럼 나 집중해. 핸드폰 꺼.
부르세요.
야, 재영아, 준상아 내 말 무시해.
네? 선배님한테 무시하면 어떡하니?
그게 아니라 재영아, 나 오늘 죽을래.
준상하는 거 봐야지. 어? 좀비라고 너.
너 나 죽인다고?
재영아, 나 오늘 죽을래. 재영아.
나한테 좀비라니 너.
재영아, 나 오늘 죽을래.
너. 어.
재영아, 내가 나보고 죽은대.
네? 어? 더 가시오.